안녕하세요. 1편에서 소파이랑 핀테크에 대해 가지고 좀 설명을 드렸고, 소파이에서 어떤 특징들, 어떤 거를 주로 먼저 포인트로 봐야 되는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거 지금 실적 발표 슬라이드고, 소파이 미션에 대해서 첫 번째 페이지에 딱 설명을 하네요. 저는 이런 걸 보면 딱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번에 실적이 좀 그렇게 안 좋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해보세요. 회사에서 뭐 미션 설명하는 건 좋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실적이 정말 좋고 정말 아름답고 하면은 뭐가 제일 먼저 첫 번째 딱 나올까요? 우리 얼마 벌었고 net profit 얼마고 EBITDA 얼마큼 올랐고 숫자가 먼저 나오겠죠. 이만큼 올랐으니까 이뻐해 주세요 그러겠죠. 제가 지금 실적을 미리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저도 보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아직 숫자가 어떻게 나온지 몰라요. 근데 주가는 많이 하락을 했더라고요. 한번 살펴볼게요. 근데 다음 페이지에 멤버가 나오네요. 우리 1년 동안 이게 회사에서 가장 자랑할 만한 거니까 가장 위에 넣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멤버 수가 많이 늘었다. 우리 앱 사용 많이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서는 우리가 구성 상품, 팔려고 하는 상품이 이렇게 많이 증가했어요 라고 얘기하네요. 기본적으로 회사에서 만약에 이 financial 쪽이 상태가 너무 좋았고 자기가 자랑스러우면 이거를 가장 위에 넣었을 거예요. 그런데 위에는 상품이 많이 늘어났고 그리고 멤버들이 많이 늘어났다. 그래, 그게 가장 너가 잘한 거구나. 그러면 financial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Quarterly, 분기별로 지금 볼게요. 이게 지금 보면은 YOY로 74%가 상승했다고 하는데 왜 주가가 그렇게 하락을 했을까요? 이게 보면은 뭐 이런 거겠죠. 지금 분기 단으로 보면은 지금 4분기에 182 million 그리고 216 million, 237 million 이렇게 상승폭이 아, 너 이거 예전에 우리한테 보여줬던 거가 조금 다른데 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상승폭이 그렇게 늘어나지 않았다. 전분기 비교해가지고는 10% 그리고 이때 비교해가지고는 뭐 한 15% 정도 늘어났겠네요. 한 30 million 정도 늘어났으니까 한 15% 정도. 그러니까 분기별로 이렇게 성장폭이 그렇게 빠르지 않다. 그리고 2020년 3월 대비해가지고 이때도 또 10%밖에 안 늘어났네. 그렇게 큰 성장이 안 보이네. 제 눈에 딱 그게 보이고, 그리고 EBITDA 같은 경우 보더라도 YOY로 보면은 35 million이 늘어났어요. 그런데 지금 분기별로 이게 좀 뭔가 순탄치가 않아 보이는 거죠. 지난 영상에서 소파이의 사업 segment랑 이런 걸 설명드렸으니까 긴 이야기는 안 할게요. Lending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지금 2018년도에서 2020년도까지 추세가 어떻죠? 이게 숫자가 좀 작은데, 근데 저는 이 소파이가 보여주는 이 슬라이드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전에 2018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이거를 쫙 한눈에 보게 해주니까 따로 찾을 필요가 없네요. 그래서 이거는 상당히 긍정적이고 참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보면 2018년도에 6 billion, 6.5 billion 했거든요. 근데 2019년도 어떻게 됐죠? 6.6 billion 했어요. 근데 2020년 어떻게 했습니까? 4.9 billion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2021년도 1분기에 1 billion 했고, 그리고 2분기에 859 million 했어요. 그러면 이걸 두 개를 더해주면 한 1.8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이거를 그냥 이대로만 간다고 치면은 얼마가 돼요? 3.6이 돼요. 근데 지금 이때보다 어떻게 되겠어요? 이 lending에서 학자금, 이 student loan만 본 거예요. 이 보면은 계속 감소하고 있어요. 6.5, 6.6, 6.9, 그리고 3.6. 2021년도는 전체 그렇겠죠. 많이 뭐 상승해도 이게 지금 추세가 이런데 이 트렌드를 보면 많이 가도 4 billion. 그러면은 결국 여기서 한 20% 이상, 22% 정도 이렇게 감소하는 거다. 그리고 이제 personal loan 볼까요? 개인 신용대출. 신용대출도 지금 요거를 보면은 감소하고 점점 감소하고 있어요. 이게 두 개가 다 지금 감소했죠. 그리고 home loan 이거 보면은 이거는 당연히 늘어났죠. 이번에 interest rate이 역대 저점이었고, 그리고 집을 사는 수요가 많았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boost가 됐어요. 나쁘단 거 아니야. 하나 긍정적으로 볼 거는 이 home loan 이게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다. 그런데 2020년도 이때도 보면은 이렇게 상승 속도가 굉장히 빠른 듯해 보이지만 투자자들이 왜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점수를 안 줬을까요? 왜냐하면 이 lending segment에서 이 세 개가 중에서 이 home loan이 거의 비중이 엄청 많이 늘어났거든요. 이런 거겠죠. 집값이 계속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interest rate이 계속 밑으로 내려깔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student loan 같은 경우는 이자율에 상관없이 계속 학자금 대출 받는 수요가 꾸준하단 말이에요. 상대적으로요. 근데 이런 집 대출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경제의 사이클 흐름을 많이 타거든요. 그러면 투자자들은 생각을 하겠죠. 이건 제 생각입니다. 이 과연 2018년도에 769 million 했고 19년도에 773 million 했고 2020년도에 2 billion 했어요. 그러면 과연 이게 몇 년간 더 유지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지금 2020년도 일시적이란 게 아니라 물론 이때 다 더해주면은 한 1.5 되겠죠. 그러면 올해 끝에는 못해도 3 billion은 하겠죠. 여기 한 3 billion 정도 되겠네요. 3 billion 하겠죠. 이때보다 더 늘어난 거예요. 그러면 과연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게 얼마나 더 유지될까라는 거죠. 개인 신용대출, 그리고 personal loan, 그리고 student loan, 이 학자금, 이거만큼 이게 과연 더 얼마나 유지가 될까 했을 때 저는 이거에 손을 더 들어주고 싶거든요. 이 student loan 그리고 personal loan. 그래서 이게 참 lending 비즈니스 요것만 보면은 그렇게 긍정적인 모습은 안 보이네요.
물론 소파이가 그 National Bank Charter 그거가 되면은 전국구 이 은행 허가를 받게 되면은 되게 장점이 많아요. 이 대출을 해준 다음에 이거를 resell 할 때도 조건이 별로면은 혹은 뭐 market freeze 됐거나 이러면은 얘가 이 balance sheet에다가 넣어두면 되거든요. 다른 은행들처럼. 그래서 여러모로 장점이 많다. 그리고 당연히 자금 조달할 때도 당연히 더 싸게 빌릴 수 있겠죠. 이렇게 은행 허가가 받으면요. 근데 말이죠. 이 lending 비즈니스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이게 독점을 할 수 있는 비즈니스인가요? 아니면 과점을 할 수 있는 비즈니스인가요? 이거는 정말 commodity 이런 비즈니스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집을 살라 그러고 집들도 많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대출을 받으려 그래요. 그런데 이 대출 해주는 곳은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JP 모건, 이 체이스랑 비교를 경쟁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런 애들이랑. 그러면은 사람들이 대출을 받을 때 소파이 요 브랜드가 좋아가지고 대출을 받나요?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그냥 이자율 낮으면은 무슨 월스파고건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건 JP 모건이건 신경 쓰나요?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뭐 이런 어디 은행 신경 안 쓰거든요. 그냥 이자율만 낮게 주면 저는 대출을 받아요. 그래서 이런 commodity 이런 비즈니스는 상당히 경쟁이 심한 곳이다. 그리고 예를 들어 지금은 이 소파이가 유동성, liquidity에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금융위기가 다시 생겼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그냥 생각을 해보세요. 나 같으면은 이런 현금이 조금 있으면은 소파이에다가 deposit 할까요? 아니면 뭐 월스파고라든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다가 deposit 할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과연 이 예금요 측면에서 어디가 더 장점을 가질까? 제가 소파이를 2021년도 1월 달에 보고 6월 달에 보고 했을 때 실적 발표를 보고 안 산 이유는 딱 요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은 저는 요거는 못 봤거든요. 여기까지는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아, 이게 이 lending 비즈니스가 금액이 2.1 billion 1분기 보면요. 그리고 788 million, 그리고 1 billion, 그리고 970 million 뭔가 감소하는 듯하다. 이때 2 billion인데 그리고 계속 감소하는 모습이다. 그리고 이 home loan 같은 경우도 아, 이게 올해 같은 경우에는 특히 2021년도에는 큰 폭으로 증가를 했고 2020년도도 큰 폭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요 2분기부터 증가를 했죠. 그런데 이게 과연 일시적일까? 아니면은 몇 년 동안 계속 갈까? Student loan 같은 경우는 계속 유지가 되거든요. 그리고 personal loan 이것도 다 감소하는 추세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투자를 하지 않았고 지금 설명드린 이런 commodity, 이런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경쟁이 정말 박한 곳, 여기에서 소파이가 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저는 좀 의구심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이 제가 1편에서 설명드렸던 게 그거죠. 얘네 비즈니스 요거를 살펴보면은 이 lending 비즈니스가 83%였거든요. 아, 요거 설명하기에 앞서서 다 다른 거 살펴볼게요. 이 tech platform 볼까요? 이게 갈릴레오죠. 제가 실적 발표 봤을 때 저는 2021년도 요게 처음 볼 때 이거 없었거든요. 요거를 보면은 얘네들이 프레젠테이션에다가 이렇게 써놨어요. 여기서 뭐 매출이 여기 엄청 늘었잖아요. 요거랑 이 3분기랑 요거랑 비교해가지고 엄청 늘었다. 뭐 요거랑 비교해서 요거랑 비교해서 거의 뭐 100배 늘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놨거든요. 근데 사실 이 갈릴레오를 인수했기 때문에 지금 요 매출이 997 million에서 19 million으로 이렇게 늘어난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38 million으로 늘어난 것도 크게 늘어난 게 그냥 인수 때문에 그런 거다. 그래서 이것도 저는 아, 이게 과연 얼마나 잘 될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 보면은 이것도 매출이 그렇게 성장폭이 빠르진 않아요. 지금 보면은 38 million에서 46 million, 그리고 45 million. 여기서 늘어났죠. 근데 여기서 얘는 줄었고, 그래서 이 1분기하고 2분기하고 전체적으로 비교해 봤을 때 첫 번째 그림에 봤듯이 이런 EBITDA 이런 게 좀 그렇게 성장폭이 빠른 것 같지 않은 거예요. 요것도 매출이 감소했네? 야, 니네 갈릴레오 요거 굉장히 financial backbone이고 infrastructure 가지고 이거 되게 좋을 거라며. 근데 그걸 증명을 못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financial service를 보면은 이거는 매출이 크게 상승했어요. 정말 크게 상승했어요. 그런데 총 net revenue를 보면은 비중이 그렇게 어때요? 딱 보기에 많이 커 보이나요? 여기서 net profit 보면 여기 네, 작죠. 아까 설명한 거 다시 갈게요. 83%였고 tech platform은 얼마였죠? 17이었어요. 1편에서. 그리고 이거 financial service 같은 경우는 2%였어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 이 매출을 다 더해가지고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지금 77%예요. 그리고 이게 19%예요. 그리고 3.5%예요. 이 비중만 보면은 계획대로 가고 있어요. 1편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그런데 이 비중만 가면 안 되죠. 이 전체 이 매출이 같이 성장해 줘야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얘네 사업 구조는 되게 깔끔해요. 그런데 딱 요거 세 개밖에 없으니까. 그런데 매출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되게 좀 좋은 모습이 안 보여요. 물론 긍정적이게 이런 뭐 financial service는 계속 이렇게 증가를 했는데 비중이 작잖아요. 그리고 이거 갈릴레오 성장폭 클 거라고 했는데 정체됐네요. 그리고 이 home loan 이거 저 생각은 일시적이라 보는데 요걸 제하면은 나머지 이 personal loan이라든가 아니면 student loan 요거 같은 경우는 이게 그렇게 성장폭이 안 큰 거예요. 이 personal loan 같은 경우도 한 분기별로 보면은 805 million에서 1.2 billion으로 늘었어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2018년도에 4.4 billion이었는데 그리고 이게 지금 연준에서도 이 Fed에서 발표하는 자료가 뭐 있죠? 지금 개인 이런 household debt rate이 내려가고 있어요. 정부가 돈 꼽아줬죠. 그런 게 이제 이런 거에 세밀하게 실적 발표에 나타나는 거예요. 4.4 billion, 그리고 3.7 billion, 그리고 2.5 billion. 계속 이제 이렇게 줄어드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런 얘네들의 사업의 이 규모가 지금 그렇게 성장하는 모습이 크게 안 보인다. 이렇게 보이네요. Non-GAAP 같은 경우는 뭐 일회성 비용이라든가 좀 마사지 가능한 거를 하기 때문에 위에서 발표한 실적을 보고 이게 괜찮네 하면 non-GAAP을 그 이후에 한번 뜯어보는데 지금은 그렇게 살펴볼 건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non-GAAP을 하면은 GAAP보다는 이 매출이라든가 이런 게 좀 더 올라가겠죠? 처음에 요게 이제 우회 상장했을 때 제가 매수를 꺼리게 만든 이유는 또 하나는 이거예요. 갈릴레오를 인수해가지고 이게 아 맞아요. 이게 뭐 finance 쪽에서 AWS 요런 거죠. 이게 infrastructure니까 누구나 다 뭐 AWS 쓰고 이런 거 하니까 클라우드 할 때요. 그런데 얘네들이 이거를 얘기를 할 때 management에서 이거를 인수로 해가지고 요 매출 증가가 일어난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흡사 자기네들의 organic revenue처럼 좀 그런 식으로 언급을 했어요. 사실 이거 어떻게 보면은 이거 우리가 인수한 거 매출 따로 이렇게 저는 이걸 표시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이거는 organic growth가 아니거든요. 인수로 인해 가지고 요 매출이 이렇게 잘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게 살짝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걔네들이 이거를 좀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이 뭐 물론 이게 개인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죠. 그리고 하나 또 이제 들어오는 거는 하나 회사를 인수를 하거나 합병을 하면은 당연히 이 cost가 들어가요. 이런 구조 조정이라든가 restructure 이런 fee도 들어가고 문화도 다른 두 개를 하나를 합쳐야 되고 그거를 보여주는 게 이게 지금 보면은 계속 비용이 증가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계속 증가하고 있거든요. 반면에 지금 매출을 보면은 이 갈릴레오도 46 million에서 45 million으로 감소를 했어요. 그런데 비용 같은 경우 여기 이게 expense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오히려 늘어났어요. 그리고 비용은 보면 꾸준히 지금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6, 14, 20, 30, 32.
그래서 근데 매출이 뭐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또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 근데 비용은 계속 증가한다. 요번에 또 실적을 보고 아, 이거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네. 아직 하나로서 완전히 소파이 화가 안 됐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처음에 상장했을 때 얘네들을 좀 거른 이유는 아, 이게 요번에 인수한 매출을 따로 이렇게 reporting을 해야지. 물론 이게 회계법상으로는 문제가 안 되겠죠. 근데 저는 이게 조금 그냥 눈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전체 요 매출 한번 살펴볼게요. 요거는 2021년도 1월 달에 얘네들이 청사진을 할 때 보여준 그 guidance예요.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전체 매출 보면은 621 million이고 980 million이에요. 2020년도, 2021년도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얘네 비즈니스에서 83% 차지했던, 지금은 80% 차지하죠. 요거도 매출 같은 경우가 514, 710입니다. 제가 미리 좀 산수를 했거든요. 아까 lending revenue가 2020년도에 514, 그리고 21년도에 710, 그리고 이 전체 매출이 621에서 980 이렇게 된다고 이제 예상을 했어요. 그런데 2020년도 전체를 까보면은 여기 보면은 563, 네, 563 증가하긴 했어요. 그런데 이 management가 이걸 발표할 당시에 투자자들은 이미 이 가격이 주가에 다 포함된 거 아닐까요? 이거보다 더 큰 상승을 해야 주가 상승이 가능을 했겠죠. 그리고 2021년도를 계산해보면 그냥 단순히 이 금액들을 지금 이 lending revenue를 해보면은 이 금액 더하면 640, 이거 640이거든요. 요거 더한 거에다가 곱하기 2를 해주면요. 물론 조금 더 잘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게 과연 여기서 좀 더 해가지고 710 million을 확 뛰어넘을 수 있을까? 이게 그럼 여기 640으로 가야겠죠. 물론 더 잘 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10% 더 여기서 추가로 상승해가지고 700 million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이 lending revenue가 얼마나 더 상승해야지 투자들이 와 해줄까요? 근데 하나 생각해 볼 거는 지금 주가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충분히 다 pricing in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전체 매출을 보면은 910 million이거든요. 곱하기 이것도 이거 다 요 6개를 이 1분기, 2분기 다 더해줘가지고 곱하기 2를 해주면요. 그럼 여기다 910을 적으면 70 million 더 줄어들었네요. 여기도 더 줄어들고요. 물론 더 잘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뭐 valuation도 계산해보고 뭐 net earning으로 multiple을 주던 cash flow로 multiple을 주던 해야겠지만 그냥 이런 기본적인 매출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게 매력이 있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가지고 딱 그건 것 같아요. 지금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고 앞으로 뭐 더 하락하지 아니면 반등을 할지 모르죠. 하지만 단기적으로 다음 실적 가기 전까지는 이거를 넘어설 만한 다른 무언가가 있어야 된다. 그게 하나가 될 수 있는 게 뭐 National Bank Charter 이거를 이제 허가 받는 거죠. 그거라든가 아니면 다른 뭔가 있어야겠죠. 얘가 더 성장을 할 수 있고 얘의 상승력이 상품이 좋고 앱이 좋고 얘가 회사 자체가 펀더멘탈이 좋다. 사업 모델에 문제가 없다. 그러면 점점 싸지면은 분할 매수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예전에 2021년도 1월 달에 발표했던 요 매출 요거 예상도하고 지금하고 살펴보면은 아, 이게 과연 성장을 얼마나 했나. 성장 뭐 514 million에서 lending은 536 million. 이게 성장한 건가? 뭐 유지한 건가? 지금 인플레이션도 좀 있다고 하는데. 그리고 2021년도는 640이에요. 이대로 2를 곱해주게 되면요. 물론 잘할 수도 있겠죠. 그건 모르죠. 3분기, 4분기 어떨지는. 그런데 이게 얼마나 더 상승을 해줘야 될까? 그리고 이 총 revenue를 보면은 621 million인데 지금 644 million. 올라가긴 올라갔네요. 그리고 21년도에 총 매출이 980이라고 봤는데 지금 이거를 이 6개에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를 다 더해주고 곱하기 2를 해주면은 그러면 1년이잖아요. 그럼 910 million. 그래서 이게 아, 과연 성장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들게 하는 거죠. 근데 지금 생각해 볼 거는 딱 그거죠. 앞으로 더 호재가 있어서 예를 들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뭐 National Bank Charter 뭐 이거를 허가 받던가 이런 라이센스를 받던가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런 자금 조달이라든가 그리고 이 증권 대출 요 상품을 resell 할 때도 훨씬 더 좋은 조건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장점이 될 수 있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그래요. 주식을 볼 때 딱 기업을 평가할 수 있는 펀더멘탈은 딱 네 번이죠. 그냥 딱 실적 분기 발표할 때마다 얘네가 얼마나 execution을 잘했고 얼마나 돈을 잘 벌었고 얼마나 성장을 했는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이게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분기 때 좀 확인해 볼 거는 이 lending segment가 얘네 비즈니스의 80, 지금은 80%예요. 그러니까 이 80%가 얼만큼 이 대출 이 규모가 올라가고 그리고 이 revenue가 얼마큼 상승할 수 있는가. 요게 관건일 것 같고, 그리고 이 profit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National Bank Charter 이거를 이제 허가 받으면 더 훨씬 좋아지겠죠. 1편하고 2편에서 간단하게 1편에서는 회사에서 포인트로 봐야 될 거, 핀테크에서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거, 그게 2편 여기에서 실적에서 어떻게 연결되는지 요거를 좀 살펴봤는데요. 사실 이 기업을 한 30분 만에 간단하게 특징을 살펴보고 실적을 살펴본다는 게 좀 되게 힘들긴 해요. 조금 어떻게 보면은 진짜 간단하게 진짜 screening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살펴본 게 지금 소파이에 투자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이게 정말 힘이 됩니다. 네, 힘이 돼요. 그럼 언제나 잃지 않는 투자 되세요. 잃으면 안 돼요. 잃지만 않으면 돼요. 네, 그럼 건강하세요.